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7th of January 2025, Satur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알테오젠, 뉴로메카 and 싸이맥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이 금요일날 10%대 급등했습니다. 10.60%. 애프터마켓에서 상승폭을 조금 축소해서 9.25% 상승을 했는데요. 일단은 빅파마 10곳과 기술 수출을 논의 중인데 조만간 아마 한 곳과 계약이 나올 것 같다. 아마 1조 좀 넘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들이 구체적으로 나오는 것으로 봤을 때 최근에 알테오젠이 좀 이제 횡보 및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 슬슬 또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알테오젠은 뭐 아시다시피 그 정맥 주사를 피하 지방 주사로 맞는 그런 이제 기술을 갖고 있죠. 그다음에 이제 뉴로메카 이제 로봇 관련주인데 금요일에도 27.71% 급등을 했습니다. 그 14일 수요일 날 주식 초고수의 순매수 1위에 올랐습니다. 여기 종목들을 잘 살펴보면 상당한 insight를 좀 얻을 수 있었는데요. 14일 날 뉴로메카가 1위, 2위가 BHI, 3위가 현대글로벌, 그다음에 4위가 알테오젠, 5위가 THN 이런 회사들이 있었습니다. 뉴로메카는 뭐 삼성이 지분 10%를 이상을 취득한 걸로도 유명하고 로봇주들이 많이 갈 때 비교적 못 갔던 회사이기 때문에 최근 좀 급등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좀 가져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싸이맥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이송 장비인데, 그러니까 반도체가 필요한 부분에 반도체를 이렇게 보면 자동화로 이렇게 이동시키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EFEM이라는데 Equipment Front End Module. 그래서 처음서부터 끝까지 그런 건데 특히 여기 이제 후공정 쪽에서, 후공정 packaging 쪽에서도 많이 쓰이고 HBM 쪽에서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2024년도 보면 매출이 1651억, 영업이익이 254억, 영업이익률 14.8% 괜찮고요. 부채 비율도 30.94로 굉장히 안정적인. 그러니까 2024년이면 반도체 경기가 그닥 좋지는 않을 텐데 그때도 상당히 견조한 실적을 거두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3개월 동안에 주가 흐름은 좀 그동안 많이 올랐다가 좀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한번 가긴 할 것 같은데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전망은 상당히 있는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 표현은요. At first, Change starts slowly, but at some point, change make this a whole different world. 이거고요. I'm just wondering, do you have time this Sunday? I'm working on it. We are about to finish up with Korea, ironing out the details, seizing, quantitative easing, seizing, quantitative tightening 이런 표현 있었죠. 그래서 에이미 퍼디 보시면서 귀 충분히 튜닝하시고 이런 말하기도 충분히 좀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 영어 과외나 맛집 투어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